구독 눌눌, 좋아요 눌눌.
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깨몽입니다. 원피스 악마의 열매 럭키블럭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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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다 따라해.
예.
자, <laughs> 오늘 멤버 소개할게요. 자, 네일 롱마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네일 티나님 반가워요. 자, 네일 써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네일 대로님 반가워요.
새로
안녕하세요.
자, 네, 반가워요. 자, 꿍냥꿍냥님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럭키블럭.
꽁냥꽁냥님은 맨날 오는 것 같아.
니도 맨날 놀잖아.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먼저 저희 게임 규칙부터 말씀드려야겠죠? 뭐야, 아무도 호응을 하네.
네.
아, 진짜, 아, 진짜 이
네, 네, 맞습니다.
예.
사람들, 아. 자, 오케이. 자, 먼저 이런 그 열매 있죠?
예.
각자 들고 있는 열매를 이런 상자에다가 맨 처음에 숨길 겁니다.
예.
뭐 어떤 곳에다가 숨기든지 해가지고 여기 전체적인 이제 그 뭐야, 여기 궁궐을 포함해서 모든 마을에까지 숲속에까지 이제 상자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상자에다가 맨 처음 이제 그 숨기시면 됩니다. 따로 숨기는 시간은 나중에 드릴 테니까 지금 일단은
이거 뭐지? 레알 파워레인저급.
아, 파워레인저, 아 진짜,
아니, 이 손바닥이 이게 뭐지?
아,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해서
저거, 모두 하네. 럭키블럭은 설명 안 해줘요?
아, 맞다, 럭키블럭 맞아요. 일단 먼저 다른 사람 거 열매를 또 찾고 이제 그 열매를 찾으면은 이제 그거는 내 거 소유가 됩니다. 이제 하지만 그 숨긴 거 있잖아요. 숨긴 게 만약에 이제 그 다른 사람이 안 찾았으면 그것 또한 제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악마의 열매를 소지를 하는 여부가 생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소부를 아예 다 했다면, 아, 소유를 다 해버렸다면은 그러면 이제 럭키블럭을 개인당 인당 10개씩 럭키블럭을 드릴 겁니다. 오늘의 럭키블럭은 메탈 럭키블럭입니다. 자, 그 전까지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열매를 두 개 찾으면 어떻게 돼요?
두 개 찾으면은 다른 사람한테 뭐 다른 사람한테 이제 뭐 애교를 부려라 하면은 뭐 그런 식으로 조건을 걸어서 뭐 따로 다른 사람한테 줘도 되고요. 이제 뭐 그게 아니라 뭐 그냥 버리시거나 아니면 뭐 소지하고 계셔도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각자 이제 킵 인벤토리 해주세요.
네.
혹시나 죽을 경우를 대비해서 keep inven-, 아, 아파.
네, MB세이브 제가 켰어요.
자, 오케이. 자, 이제 개인당 이제 지금 21분이죠? 25분까지 숨기시다. 시작! 깨몽이!
터지면 내꺼.
이걸 내가 전부 다 찾아가지고.
이거 고무고무열매 누구 거지?
오! <laughs> 벌써?
티나님 거.
아, 티나니 거 아니야.
거짓말. 아, 저 아직 안 찾았어요.
대로님 거, 대로님 거.
아직 안 찾았어요.
아까 다른 집에서.
누구 거지? 내 거 아니, 내 거 아닌데 누구 거지?
고무고무노! 예.
그 설마 화로에서 찾은 사람은 없겠지?
저 화로에서 그 방금 그거 발견했는데?
화로에 넣으면 안 돼요.
광물 발견했어요, 화로에서. 혹시 몰라 막 길 가다가 지나가는 상관이 있을 수도 있어.
그건 가능.
그니까. 있으면 진짜, 와우, 대박.
아, 개꿀잼인데?
자, 참고로 저희 24분까지 쳤습니다. 설마 엔드 상자 안에다가 넣은 사람은 없겠지?
<laughs>
설마, 그런 쓰레기,
이거 뭐로 내 거 찾았는데 어떡하지?
아유, 렁라, 아유.
나 처음에 그랬다가
아, 가능, 가능, 가능. 괜찮아. 빼지만 않으면 돼요.
혼날 것 같아서.
네?
빼지만 않으면 돼요.
제 거 못 쓰죠?
네, 못 써요.
예.
지금은 쓰면 안 돼.
이렇게 챙겨.
도대체 누가 그 완벽한 자리에서 내 고무고무 가져갔지?
자, 45분.
아, 못 찾겠는데, 이거?
없어, 없어.
좀 이따 저랑 거래합시다, 렁라님.
예?
그거 돌려주는 대신 뭐.
상자 몇백 개 중에 어떻게 찾아요?
그러게요.
45분까지 가고요.
티나님이 찾은 것 같, 아니.
네네네네.
근데 왜 저분 마이크 안 써요? 일 있나?
저분 목욕하면서 지금 할 수도 있어.
<laughs> 하면서 진짜 레알
<laughs> 마이크 트는데 갑자기 막, 물 떨어진 소리 들리고.
70명 방송 켜고
와, 여기다 숨겼어도 짱이겠다.
짱 아니에요.
궁궐 안에 숨긴 사람.
막상 막 그 다 털었는데 알고 보니까 막 천장에 막 상자 달려있고 막. 진짜요, 개쩐다. 근데 없어. 아.
궁궐 안에 숨긴 사람.
저요.
오.
농담입니다.
누설 안에 막 이런 걸.
찾은 사람이 알겠지.
<laughs>
진짜 내 고무고무 누가 가져간 거야 도대체?
아무도 안 가져갔다니까요?
진짜요?
네.
아마도 렁라님이 가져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니에요, 방금 저 고무고무 누가 손 샀냐 물어봤다.
예? 저 없는데요? 이거 티나님 같아.
지지애님과 카오님, 백나른님이 생방송 중입니다. 그렇군요.
어?
이런 쉬운 자리에다가는 숨길 사람이 한 명도 없단 말이야.
아, 의외로 숨길 수도 있어요.
맞아, 의외로.
이번에는 흔하니까 안 보겠지 하는 심정으로.
아.
와, 여기다 상자 놔도 괜찮겠다.
제 자신은 다른 사람 걸 지금 가져갔다 손?
상자 놓은 사람들은 상자 위치 다 알아.
없네, 없네.
채팅으로 채트 한 번만.
뭐야, 내 고무고무 가져간 사람 없어? 잠깐만, 크 쳤는데 누가?
티나님 여기서 누가 제일 그건 안 봤어. 티나님이 다른 사람 건 안 봤어. 다른 사람은 안 봤어요.
아니, 깨몽님 아까 전에 방송을 봤는데 어디에다 숨겼는지 그걸 못 봤어.
뭐야, 이거. <laughs>
왜냐면은 저는 그럴까봐 저는 이제 몇 번 열매를 들고 막 다른 데로 이동하고 막 그랬어.
저 깨먹니까 봤는데 일부러 안 찾고 있거든요, 지금.
나니?
난
찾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설마 나무에다 숨겨놓은 사람 있겠어?
아, 티라니까 찾았다.
아.
티라니까 찾았다. 이거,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나나
아, 근데 이거 쓰레기,
깨몽.
바나나.
나이 능력 진짜 쓰레기 같은데, 이거 나는.
바나나. 바나나.
티라니, 이거, 일단 제가 찾을 저는 일단은 잘못
바나나 나나나 포테토 나.
아, 조용해.
아, 왜 그래, 잘 부르는데.
<laughs>
혹시 몰라, 그거 제가 저렇게 계속 노래 부르다가 미래의 가수가 됐을 수도 있죠.
아, 피자 먹어요? 자, 아까, 자, 방금 이제 그 뭐야, 대로님이 여기 찾을 리는 없다 하는 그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아, 없네. 아,
아, 다행이다. <laughs> 내 건 줄 알았어.
아,
어? 내 건 줄 알았어?
부럽지? 부럽다.
아, 티라니 진짜 너무 쉽게 생겼는데?
티나님이 살짝 머리가 둔해요.
다락문을 여니까 바로 나왔어.
나랑 있어야 돼, 나랑. 저 사람 혼자 있으면은 너무 둔해.
설마 인성 이거 바다에다 숨긴 사람 있겠어?
에?
<laughs> 잠깐만, 어떻게 하셨죠?
대로님, 대로님,
강에다가 설마.
어디다가? 어디다가?
강.
대로님, 약 파시지 마세요.
어? 강? 리버?
<laughs>
여기 바다 같은 데 있어요.
<laughs> 대로님, 약 팔지 마세요.
아, 잠깐만.
강이다.
못 찾을 겁니다. 근데 솔직히,
야, 나 어떡하냐. 나 lucky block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강 중에서도 지하거든요? 그 강물 찾아보면 지하로가 있는데 그 지하로
아, 그거 제가 설치한 상자여가지고 기억나.
뭐야, 여기 지하로 있어, 뭐야.
어? 고무고무 누구 거죠?
<laughs> 찾았나요?
서린님 거 아니에요?
아, 제 거는요.
아, 예, 아니야. 뭐 안 찾았어.
저거는 그 빨간 맛이에요.
자, 그 빨간 맛 누구 거죠?
잠깐만, 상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근데 막 산에 생겼을 수도 있겠다. 막 산 같은 데 안 오겠지 하면서.
내가, 네,
소리님, 다른, 찾은 거 있어? 다른, 찾은 거?
아니, 없어요.
없어요?
제가 산에다가 상자 몇 개 설치하긴 했는데, 그거.
깜짝이야. 신호님 왔어.
아니, 왜 천기누설을 하고.
와, 이러다가 진짜 열매 발견하면 개꿀인데.
아. 근데 고무고무가 쓸모가 있나요?
재밌죠?
뭐 아니면 뭐 그, 뭐야, 흙, 막, 독 같은 거.
뭐야. 엔더 상자 안에 고무고무 있어, 뭐야. 아, 까비, 약 팔고 있었는데 아무도 안 믿는다. <laughs>
<laughs>
농사터 잘 찾아봐요. 네, 고무고무 먹고 싶으신 분들은.
와, 여기다 숨겼어도 되겠다, 진짜.
고무고무 먹고 싶으신 분들은 농사터 잘 찾아보면 나옵니다.
와. 쏴!
신하님 이것 봐봐요. 누구 거?
찾은 사람.
우와! 빨간 맛, 뭐, 빨간 맛. 티나님 찾았어, 뭐야, 뭐야.
아, 그거 내 건데.
오, 티나 빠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아.
와, 티나님 빨간 맛 찾았어.
깨물면 좀 써버리고.
야, 큰일 났다, 나.
나도 큰일 났다.
우부부부 엔냐 수행 후행 후행 우병 사스.
와, 티나님 빨간 맛 찾았어, 뭐야. 나 빨간 맛.
빨간 맛 궁금해 허니.
티나님 왜 제 거 훔쳐?
예?
훔쳐봐. 와, 티나님 변태네.
아,
저는 티나님 걸 훔쳤기 때문에.
진짜 그럴 줄은 몰랐는데.
티나님 변태네.
제 거 찾은 사람.
아, 집 비밀번호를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뭔데요, 님, 열매가 뭔데요? 저 누가 누구? 아, 바꿔서요?
아, 나, 아이, 그지 같은 거 나, 아, 그지 같은 거 있어.
와, 진짜 누가 양털로 안 열리는 곳에 상자 놔뒀다. 와. 혹시 몰라. 내가 아까 전에 숨길 수 있다고 한 것을 누가 숨겼을 수도 있어.
자, 45분까지 찾을 거예요, 서로가.
<laughs> 아.
찾으면 어떡해요?
어?
35분? 35분? 아니면 40분? 40분으로 합시다.
못 찾으면 컹스지.
40분.
40분.
아, 고무고무 누가 가져갔다. 누구냐?
누구냐?
확인해봤는데 고무고무가 없다.
고무고무 열매!
<laughs> 누가 내 고무고무 가져갔어?
자, 자기 거, 자, 자신이 찾은 거 말해보세요.
저 못 찾았습니다.
저요, 저 우시우시요.
전 아무것도 없는데요.
바나나요. 바나나.
전 고무고무.
내 거다.
내 것만 못 찾은 건가?
그냥 제 거 한번 보여주세요.
혹시 이거 바닷속에 있나요?
제 거 한번 보여주세요. 제 거 한번 보여주세요.
오, 뭐야.
아,
깜짝아, 씨.
티나님, 그 Q, 이제요 Q가 인벤토리로 바뀌었어요.
<laughs>
아, 약하지 말라고.
<laughs>
<laughs>
야, 제대로 파네. 와.
근데 그거 버리기 바꾸면 되지 않아요? 난 바꿨는데.
저 그거 저번에 그 마인크래프트 그거 설치파일 새로 바꿔서 이거 끼라고 해놓고 마인크래프트 설정 바꿔놓은 거를 그 적용시키게 해서 인벤토리 한번 열어보자 하니까 플러스 아이템
맞다. 티나님,
뭐야, 티나님 다이아 칼 들고 있는데?
아, 그럴 수도 있죠.
만들었겠죠.
그 엔터 두 번 누르고 바보 쳐봐요, 바보. 그 이글이글 열매 들고, 아니, 때리지 말고.
바가.
<laughs> 아니, 다이아칼로 때리는데.
근데 진짜로 이 약, 나 진짜 초반에 그 가장 처음에 마인크래프트 친구한테 팔았던 약.
설마, 아, 이거 진짜 내 것만 남았어?
내 것도 남은 것 같은데.
그거 서리님 일로 와봐요.
예. 어디 있죠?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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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궁거리요?
네.
기다려, 갈게요.
이거,
자, 누가 자동차에 숨겼을까?
자동차가 있어요? <laughs>
제가 서린님 일로 와봐요.
네, 갈게요.
제가 마인크래프트에서 진짜 신기한 거 찾았거든요.
네.
이거 여기 있잖아요.
네, 어디 계세요?
자동차에 숨긴 사람이 있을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네네네.
이쪽으로 와봐요. 이거, 그거 이제 여무빙, 그거, 스마트 무빙 없이 여기 밑으로 들어간 걸 찾았거든요.
네네네.
엔터 한번 누르고, 스페이스바 하고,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야, 다들. <laughs> 안 찾고.
엔터 다시 누르고, 그거 스페이스바 누르고, 엔터 다시 누르고, 그 다음에 Q, E, Q 한 다음에, Q, E, Q 한 다음에 다시.
렁라님 거 좋은 열매예요?
<laughs> 아, 죄송해요. 그만할게요.
몰라요.
렁라님 어디다가 숨겼어요? 저는,
고무고무 써본 적 없는 사람은 진짜 고무고무 못 쓴다.
근데 제가 지금 열매 하나도 없는데.
아, 진짜 고무고무는 쓰레기 아니야, 쓰레기?
예, 사실, 고무고무 잘 쓰는 사람 말고 진짜 못 써요.
저 그러면 끝났어요? 찾는 거?
아니요.
45분까지요.
45분. 제 자신 거, 자신이 갖고 있는 거 말해봐요.
아니, 님들 다 어디다 숨겼어요?
저, 그거 바나나.
저요? 저 책이요.
<laughs> 전 바나나.
저 고무고무.
나 아무것도 없어요.
티나님.
아, 진짜. 근데 그거 어떻게 찾았어요?
티나님,
그거 맵 밖으로 안 나가면 못 버는 건데.
아니, 티나니 게임 모드 했는데?
와, 진짜 진격의 거인이네, 완전. 벽 밖으로 나가면 죽는데, 굳이 벽 밖으로 나가서 그걸 또 찾아.
왜냐면 제가 그 뭐야, 강에 빠져가지고 하수구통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아, 도사병단이세요?
<laughs> 주진트 다사드 디즈빈 예거 막 이러면서.
엔
괜찮네. 벽 밖으로 나가서
밀크. 누가 설마 이런 농장에다가 숨겼겠어?
그거 저 처음에 걷다 숨겼었음, 농장.
아유, 바보.
팩토리.
<laughs> 누가 설마 이런 집안 안에다가 숨겼겠어?
팩토리 공장 아니? 농장이 아니라?
어, 내 거 털렸다! 누가 내 걸 가져갔어?
내 것만 남은 건가?
빼빼빼.
아니구나. 이런 집 많구나. 설마 이런 큰 상자 안에 뭔가 숨겨져 있을까?
빰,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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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발견했나봐.
빠바바바바바바. 아, 트위치였으면 클립 따가지고 내가 쓰는 건데.
저 물음표.
아, 없어, 없어, 없어. 그딴 거 없어.
아, 그거, 깨몽님한테 제 영상 편집 맡기면 해줍니까?
에라이씨. 네?
귀찮아서 안 해요.
저 귀찮아서 저 다 안 해요, 저.
깨몽님한테 아, 그 영상 편집 말고 그거 그냥 노래 믹스 같은 거 해주면은 좀 해줍니까?
아, 저 귀찮아서 다 안 해요.
잠깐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뭔가?
<laughs> 마인크래프트 건축해주세요 라고 꾸벅님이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반대했고, 그 뭐야, 렁라님이 컨텐츠 만들게 도와주세요 막 이랬는데 그것도 찾았어. 뭘 찾았는데, 어?
도대체 누가 여기다가 메라메라 썼죠? 희라님 썼죠?
뭐지?
티나님이 메라메라 먹고 가운데 그 불탄탄 만들었거든요?
오, 야! 우와! 깨몽님 찾았다.
뭐야?
이거 티나님 아니? 이거 티나님 아니? 이거 메라메라는 티나님밖에 없는데.
내가 찾았다고?
깨몽님 거 찾은 거 아니에요?
뭐?
티나님이죠. 이거 가운데 뭐 열매 먹고 불 지른 거.
아, 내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미안해요.
난 불 아니야, 난 불 아니야.
미안해요.
누가 폭탄 소진이었는가?
드릴게요. 대신 이거 드릴게요.
누구냐?
렁라님 어디다가 숨겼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아, 서로 말합시다. 궁궐 안 궁궐 밖.
전 아니요.
전 밖.
너무 애매해, 애매해.
애매? 그럼 성문?
아, 그, 벽 기준으로 하면 저 바뀌어요.
이거 사대문과 벽 기준.
이거 털린 건가?
깨몽님 거하고 지금 그 뭐야, 렁라님 거 남았을 거예요. 깨몽님, 렁라님.
누구 거 남음? 깨몽님 거랑 렁라님 거.
아이, 렁라님 어디?
다들 얻은 게 몇 개예요?
어디에 숨겼어, 어디? 성문 안 밖.
내 거 털린 거 같다.
아, 달렸대요?
아, 털렸어요? 누가 가져갔어?
아까 티나님이 뭐, 찾음, 찾음, 찾음 하시는데 그거 찾은 거 아니에요?
그거일 수도 있겠다.
티나님 아까 메라메라랑 다른 거 들고 있는가, 혹시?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와, 내 거 찾았네, 티나님이.
아, 찾았어? 야, 티나님이 또 멍청한데 잘 찾아, 이런 거. 운빨이 좋아, 저 사람은.
굳이 멍청한 데는 빼주는 게 좋지 않을까?
자, 45분까지, 자, 5분 남았네요. 자, 내 거 알아서 잘 찾아가세요.
멍청한 데가 아니라 그냥 바보 같은 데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바보 같은 데, 멍청한 데가 아니라.
까와라나 이모.
이거 지금 못 찾은 사람은 진짜 럭키블럭에 의존해야겠다.
저는 농사나 짓겠습니다.
예, 그 티나님 두 개 찾은 거야?
그렇네요.
깨몽님.
깨몽님도 그러면 깨몽님도 두 개죠?
아, 나는 농장이나 잘 지켜야겠어.
깨몽님 건 자기 거 한 개랑 깨몽님 그 어그로 끌지 마세요.
나도 열매를 찾았는데?
자, 열매 하나 찾으면 찾았다 하고 그냥 그만합시다.
찾음?
진짜?
예.
내 거?
우와, 새로운 사다리 낙법 찾았다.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방금 찾았으면.
방금 찾았어요.
어디 보여줘봐.
깨몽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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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사다리 낙법 찾았다. 사다리 개 좋은데?
여거.
내 거야. 자, 끝.
아?
그러면 럭키블럭 따라갑시다.
예, 예. 아, 쓰레기 넣어놓을걸.
자, 이제, 자, 다 끝났습니다. 여기 맞지? 여기.
럭키블럭. 가운데 화로 만.
내 거 틀림. 내 거 틀렸어. 자, 오케이, 끝났고요. 오케이, 뭐야. <laughs> 왜 나한테 왜 TP해?
뭐야, 여기. 아, 미스!
미스, 엄미스.
미스 A?
아, 미세이 좋죠.
P, T, P, T, P, T, P, T, P.
DP27?
저한테 TP 하세요.
자, 근정전, 아, 왜 터졌냐?
그럼. 지금 기.
자, 오케이, 개인당 하나씩.
TP
아이고, 오케이. 자, 난 이거. 자, 럭키블럭 하나씩 있을 거예요.
저 이거.
깨몽이!
예.
자, 그럼 먹으세요. 열매. 자, 아, 저 하나만, 하나만.
열매가 없으면 어떡하죠?
하나만, 하나만.
저,
티나님.
아, 쓰레기네, 이거.
무슨 열매 있었는데?
티나님 잘해드릴게요.
뭐야? 뭐야?
가진 건 없지만 잘해드릴게요, 제가.
힘 붙는다.
저에게 맛있는 열매를 주시면.
시작인가요? 언제까지 시작이죠?
자, 준비, 시작.
사기도 있는데?
얼얼얼얼.
자, 궁궐 안에서만 있으세요.
오!
왕.
왕!
왕.
변신 써주고.
야, 고무고무 쓰레기야.
티나님 사랑합니다.
뭐, 잠시만요. 자연계는 무장색 필요한데요?
그렇다.
왕.
자연계 어떡하죠? 자연계? 무장색 필요한데요?
왕.
예.
안 죽는데, 이거? 피가 안 달아.
무장색, 무장색. 무장색 꺼내세요.
무장색 꺼내요?
아, 제가 그냥 드릴게요. 제가 그냥 드릴게요. 제가.
주먹이죠, 무장색이. 이거 맞죠?
잠시만요.
자, 지금 뭐야, 티나 뭐야?
아니.
티나 깨모 없앴어? 아, 잠시만요.
4147, 4147.
자, 전체, 이렇게 시작.
아, 티나님 깻모, 진짜. 아닌가?
티나 깨모, 아, 진짜 캉스.
설마 자연계라 그건가?
뭐야?
그니까.
주먹이 무장색 맞죠?
네, 무장색 맞긴 한데.
이거 뭐야, 티나 안 때려줘.
무장색 쓰고 때려야 될걸요?
왜 이거 물 타고 올라가잖아.
아, 이거 물 못 타! 아니, 티나님, 제발.
자, 오케이, 이때다.
아니, 이거! 제발, 이 물!
오오오, 노노노노.
삽은 이럴 때 있으라고 쓰는.
No, no, 오케이!
잡았어요, 한 명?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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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피가 안 달지, 왜?
와, 실화냐? 왜 이거 피가 안 나지?
티나 왜 깻모 쓰냐?
피가 안, 이거,
안 돼, 안 돼. 나오면 안 돼요. 나오면 안 돼. 그런.
무장색, 무장색.
아, 이거 안 죽어.
티나님, 올라와요, 여기로.
오케이.
안 죽는데?
이건 무슨 일이야? 벌써.
왜 피가 안 달지? 티나님, 그거로 때리면 안 아파요.
아, 주스 냠냠? 냠냠 주스 됐어요?
왜 피가 안 다냐? 누구야?
저 깨문 아님. 아니, 깨문 일로 와봐요.
어디에요?
1대1 기기?
잠시만요, 이거.
1대1 기기?
오케이, 오케이.
무장색, 무장색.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야?
저,
렁라야?
렁라, 렁라, 렁라.
어우, 야, 이거 쓰레기야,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타노 카가미.
젠장. 자, 이러면 저는 관전을 하겠습니다.
이거 죽었어요?
네.
저한테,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빵!
무장색.
뭐야.
아, 잠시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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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렁라, 렁라 죽이세요. 렁라 죽여. 티나, 렁라 죽여. 지금에, 지금. 렁라 죽여, 렁라 죽여.
안 돼, 제발! 알았어.
오케이, 티라니 컷. 티라니 컷.
자, 죽었으면은 개인적으로 투명화 먹으세요.
대부님, 1대1 합시다.
서린님, 잠깐만.
대망의 1대1인가요?
깨몽님 이거 어떻게 나가요?
네?
안 돼?
죽었어?
아니, 안 죽었는데.
계속 폭파 능력.
그건 뭐 저한테 어떻게 물어요? 내 알바 아님.
대로님 어딨어요? 1대1 2.
싸우고 있으면 둘이서.
가운데, 가운데, 서린님이랑.
허리님 아직도 못 죽였어요?
하나도 안 아픈데? 갑바가 너무 좋아서?
빵, 빵, 빠바바바방.
이분들 어디 있어?
빵, 빠방, 빵, 빵.
어, 어.
자, 오케이.
와,
오, 대로님 1대1.
자, 서리님. 자, 서리님 이제 투명을 먹으시죠.
다시 변신, 다시 변신. 아, 변신 개풀렸어.
자, 옷 다 벗으시고. 요거.
오케이, 오케이.
대로님 어디에요? 안 보이는데, 대로님?
저 투명됐는데요?
여기.
가능하죠? 가능해, 가능해. 오, 불, 불, 불 맞았어요.
럭키 포션 먹었어요?
자, 불 맞았어요. 불 맞아서 보여요. 잘 보여요.
폭발이게, 진짜. 어, 폭발, 어, 뭐야.
자, 물에 빠졌습니다. 안 빠졌네요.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아, 물에 빠졌어요.
야타노 카타.
물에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어떡해요? 물에 빠졌어요. 이 아이를 구출해주세요. 물에 빠졌어요.
자, 오케이. 나옵니다.
대로님 어디 갔어요?
오, 깜짝이야.
예. 예.
자, 지금 몸빵으로 밀고 있습니다. 물, 불, 오, 잠시만. 오, 물 피했어요.
개꿀? 앙?
저 도끼 들고 관전할게요. 제가.
내가 계속 피하기만 하는데?
몸이 없어, 나는. 그걸 피하기만 하는 이유야, 이거야. 근데 피가 하나도 안 단다? 이.
나도 안 된다.
이거 게임이 안 끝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완전.
자,
갑옷 벗고 하죠?
허기가 몇이죠?
아니면 좁은 곳으로 몰아넣읍시다.
갑옷 벗고 할래?
좁은 곳으로 좁은 곳으로.
아니, 그냥 갑옷 벗기, 기기?
오케이. 밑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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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돌이.
오케이, 갑옷 벗고, 갑옷 벗고.
다 벗고 갑옷.
네?
갑옷, 갑옷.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시작.
이거 우리 갑옷이 좀 오바였던 것 같아. 뭐야,
오케이,
자, 잠시만,
뭐야.
시작.
잠시만, 잠시만. 자, 갑옷, 이거 쓰세요, 이거. 자, 이거 쓰세요.
뭐요?
뭐야?
이거 쓰시라고, 이거.
뭐야?
렁라 이거 써.
<laughs>
자, 대로님 어딨어, 대로님.
저도 TP 하세요.
자, 대로님 이거 쓰시고.
Creeper 머리?
왜 어인이 됐어, 이 사람?
거긴 아니에요. 변신계입니다.
아, 진짜요?
예.
아무튼 스켈레톤 머리 쓰세요.
스타트.
와, 손가락 부수지.
좀비인가?
저 꼈는데 안 보이.
아, 고. <laughs> 자, 오케이, 시작! 그냥 이게 편하겠다. 시작.
뭐야.
아, 뿌리지 마, 뿌리지 마, 뿌리지 마.
자, 머리 대 머리 싸움.
<laughs> 머리 대 머리.
아, 참.
어?
아, 이거.
자, 대로님 승!
배고파!
칼 데미지 16이야.
아니.
자, 오케이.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후!
안녕. 뭐야, 야, 대박. 안녕. <laughs> 오, 대단, 대단. 뿅!